돈? 아니요. 바로 커피입니다. 커피 거라고 예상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커피 선물을 좀 해드리고 싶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, 여러분, 저도 정말 여러분께 뭐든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. 여러분, <laughs> 못하겠어요. 커피 한 잔 할래요? <laughs> 자, 그냥 추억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 진행형인 추억인 것 같고, 필름 보면은 그 순간이 어쨌든 그 필름에 담기잖아요. 그리고 사실 지금도 추억으로 계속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. 뭔가 팬분들을 생각하면은 좀 뭐 옛날 일들이나 겪었던 일들이 떠오를 때도 좀 많고, 지금도 과거에도 그리고 이제 미래에도 계속 저희가 이렇게 추억을 필름처럼 아주 계속 남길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렇게 떠올려 봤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떠올리면 객석에서 저를 되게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보고 있는 모습이 가장 많이 이렇게 떠오르거든요. 아마 그 필름 속에 담겨 있는 모습 중에 제일 많은 모습 아닐까 싶어서 골라봤습니다. <laughs> 이거 보이면은 야유 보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야 너답다 너다워 이래가지고. <laughs> 저울인데요. 제 생각에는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게 서로 주고받고 지내야 오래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팬과 배우의 관계도 결국 어쨌든 사람 관계 중에 하나의 형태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, 하지만 그 마음이 결국 서로를 엄청 생각하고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저울을 골라봤습니다. 너무 T 같나요? 네, 저 T예요. 하지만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잘 균형을 맞추면서 여러분들과 오래도록 배우 생활을 함께 하고 싶어서 골라봤습니다. 지금 제 마음은 제가 좀 더 여러분께 이렇게 기울어 있다는 거. 하지만 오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다시 균형을 <laughs> 잡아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지금은 이렇다는 거 알아주세요. 네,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럼 한번 소리 질러볼까요?
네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밖에 안 되다니요. 다시 한번. 네, 여러분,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 항상 여러분께 뭐라도 정말 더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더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진짜, 뭐 크든 작든 이런 시간을 꼭 매년 가져야겠다는 어떤 마음이 저도 더 커졌습니다. 너무 아쉽지만 오늘은 일단 이렇게 헤어지고요. 그 아쉬움을 담아서 이렇게 끝낼 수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렇죠? 네, 그러면 저는 마지막, 진짜 마지막 노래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